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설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셨는지요? 자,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한 주 시작한 월요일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무가 나왔죠. 나무는 어, 가족끼리도 이 나무는 수백 년 자란 나무 같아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굳건하게 뿌리를 내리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오랫동안 이 직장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헌신하고 어, 뿌리를 내렸지 않나. 우리 연애운에서도 오랫동안, 어, 오랫동안 서로 신뢰, 믿음을 가지고 뿌리를 내렸지 않나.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무 카드가 나와서 나무는 성장과 이제 도약이 상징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의 키워드는 어, 건강도 살피라는 거거든요. 건강도 살피는 날로 이제 어, 연휴, 긴 연휴 동안 이제 월요일 근무하시면 나른할 수도 있지만 또, 어, 화이팅 해보십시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는 이제, 어, 클라우드 구름 카드가 나왔죠. 구름이 이제 어두운 부분과 이제 밝은 부분이 나왔죠. 이제 구름처럼 어, 가족끼리도 흐렸다 개었다 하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구름이 이제 밝은 쪽일 수도 있고 흐린 쪽일 수도 있죠. 먹구름에 끼면 이제 비가 머지않아 비가 온다는 소식일 수도 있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먹구름이 개었다 개었다 해서 뭐, 어, 조금 슬펐다 기뻤다 하는 일이 있지 않을까. 자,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클라우드 구름 사이 나와서 먹구름이 몰려오면 천둥 번개가 치고 이게 사라지면 맑은 하늘이 쾌청하니까 이제 안 좋은 것만 있을 순 없죠. 흐린 날도 있고 개인 날도 있는 것처럼 흐렸다 개었다 이렇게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죠. 자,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 운세는 이제 범선이 나왔죠. 범선. 가족끼리도 먼 데서 좋은 손님이 올까요? 좋은 소식이 올까요? 여행 가는 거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무역서 외국하고 무역 겨, 교류할 수도 있고, 외국 이제 그 직장에서도 외국이랑 이제 교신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좋은 소식 뭐 오더 이런 것도 올 수 있고, 연애운에서는 멀리 여행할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죠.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백카드가 나와서 범선이 나와서 정말 멋있는 범선이 나와서 먼 곳에서 좋은 소식, 어떤 좋은 쪽으로 여행, 이동 이런 날로도 보이죠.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 운세는 베어 곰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든든한 후원자, 믿는 구석이 있는 걸로도 보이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승진, 합격, 뭐 이직도 좋은 곳에서 나를 스카우트해가고, 사업에서도 조, 좋죠. 큰, 어떤 좋은 물건, 뭐 한 건에 뭐 일 년 연봉도 될 수 있는 거고, 이를테면 연애운에서도 후원자, 나를 돌봐줄 분을 만날 수도 있고, 울타리가 되어준 사람 만날 수도 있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곰사인이 나와서 곰의 어, 여, 여기에서는 곰은 큰 상징이잖아. 나의 후원자, 울타리, 도움 주는 뭐 귀인도 만날 수 있고 좋은 운으로 보이죠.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는 학카드가 나왔죠. 학, 가족끼리 이동이 있을 수 있고, 직장 사업 생활에서도 보면은 이동인데 요거는 학무리는 좋은 거예요. 길조예요. 길조, 좋은 일이 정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행운의 연인을 만날 수 있다든가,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학사인 어, 나와서 길조면서 역마 이동, 좋은 곳에서 어, 어떤 좋은 소식도 오고 좋은 행운의 소식이 날라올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정말 어, 결실을 맺는 연애운이 아닐까. 정말 화이팅 해보십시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신사카드가 났죠. 신사. 어, 가족끼리도 어, 뭐 아버지, 아버, 아버지, 할아버지 위에 남자, 남동생, 뭐 배우자 이런 친척도 남자를 어, 남자를 위, 저 위상에 따라야 된다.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상사일 수도 있고 동료, 밑에 직원이라도 남자의 어떤 말을 귀 기울여야 될 걸로 보이죠. 사업운에서도 남자랑 관련된 거, 연애운에서도 남자가 이제 뭐죠, 그 리드하고 남자의 뜻을 따라라 오늘만큼은. 자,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남자 사인이 나와서 남자가 하자는 대로 남자의 권위 이상을 세워주면서 남, 남자를 돋보이게 해주는 날, 남자의 말에 수긍하는 날, 수, 수용하는 날, 요렇게 다 봐드릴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말띠 오늘의 운세 마운틴 산 카드가 나왔죠. 자, 가족끼리도 산은 어, 지연, 지체, 장애물이 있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떻게 금방 될 것 같고 한 게 이제 업무라든가 이런 게 빨리빨리 안 되고 어, 지연되고 장애물이 생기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언제 만나자고 했지만 이상하게 어떤 일이 생겨서 못 만나게 되는 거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산 카드가 나와서 산은 장애, 지연, 오래 걸리고 조금 장애물, 방해자 이런 거 있는 거니까 좀 느긋한 마음을 가지면 어떨까, 이렇게도 보이죠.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자가가 나왔죠. 십자가 나오면 기도, 교회 이런 종교적 성향이죠. 가족끼리도 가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시는 날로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월요일 연휴 보내고 월요일 났기 때문에 어, 무탈하게 해주세요. 기도, 감사의 기도라든가 뭐 이런 이렇게 나한테 필요한 기도가 적재적소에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책임져야 되고 기도하는 게 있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자가 카드가 나와서 어떤 책임을 져야 할지, 나의 기도가 해야 될지 이제 기도를 해보는 날로, 범사에 감사 기도도 괜찮고 막히는 거 있으면 잘 되게 기도, 아쉬울 때 우리가 기도하는 거잖아요. 기도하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새 카드가 나왔죠. 새. 어, 귀여운 여기서는 참새 조잘조잘 귀여워 보이지만 가족끼리도 구설수 말조심, 직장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뒷담화, 구설수 말조심, 업무적인 공적인 얘기만 하는 걸로 사적인 얘기는 안 하는 걸로 봐드릴게요. 연애운에서도 이제 어, 조잘조잘 이제 조금 어, 사소한 거 가지고 조잘거리고 투닥거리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참새 카드가 나와서 참새가 지적이고 귀엽긴 하지만 말조심, 공적인 일, 나의 내면 깊은 얘기는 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는 레터 카드가 어, 멋있는 깃털에 이제 금장의 이제 소식이죠. 가족끼리도 어떤 좋은 편지를 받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이동, 뭐 표창장, 감사장, 뭐 승진 이런 건 얼마나 좋을까요? 사업에서도 오더 이런 메일로 받는다든가. 연애운에서는 연애 편지를 받으면 좋겠죠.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터 편지가 나와서 편지의 내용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주변 환경이 좋아 보여서 좋은 소식, 행복한 소식, 어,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소식 이런 게 좋은 게 많이 날라왔으면 바라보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꽃다발이 나왔죠. 아, 꽃다발 화사하죠. 꽃은 다 좋아하잖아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화사하게 웃는 일, 꽃다발 받을 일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표창장, 선물, 꽃다발, 서프라이즈 이렇게 기쁜 일이 생각지도 않은 일이 펼쳐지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꽃다발을 받을 수도 있고 줄 수도 있지만 어, 기쁜 일이 펼쳐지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꽃다발이 나와서 꽃다발에 정말 향기롭고 행복하고 웃음 짓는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자, 쥐들이 옥수, 곳간에서 어, 옥수수를 갉아먹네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어, 짜잘짜잘 갉아먹고 스트레, 스트레스 받지, 받는 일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큰 건 아니지만 잘게 잘게 쥐가 몇 마리예요. 쥐가 네 마리인데 이렇게 어, 이렇게 쥐는 막 큰 거는 했, 큰 개는 못했지만 완성된 걸 갉아먹기, 갉아먹어버리면 작품을 망치잖아요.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각자 서로 스트레스 주는 날일 수도 있고. 자, 돼지띠 오늘 운세에서 쥐카드가 나와서 쥐에 갉아먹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지만 어, 널리 이건 날려버리시고 이제 편안하게 멘탈을 잡아보, 잡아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봐드렸습니다. 월요일날 항상 이제 휴일 끝났으니까 나른해질 수도 있고 어, 화이팅 해보시는 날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화이팅 하세요!